2019년 되면서 저 자신한테 약속을 한 게 있어요. 뭐 잘하든 못하든 일단 해보자. 그래서 오늘 그 처음 시작을 이그나이트 청춘하고 함께 하게 됐는데 너무 좋은 기운 많이 받아줬고요. 제 얘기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예. 아, 지금 이 노래 혹시 아시나요? 아, 네, 감사합니다. 가사도 다 아시죠? 네, 그 가사부터 시작되는 저의 이야기입니다. 네. 네, 저는 나를 찾아가는 여행 럭셔리버스 이야기를 들려드릴 이호형이라고 하고요. 아, 박수는 아까 치셨으니까. 네. <laughs> 지금 새아이 아빠이고, 뭐, 나이 이야기하면 꼰대잖아요. 근데 이제 48살이 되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저는 그 인사교육 담당자 기업교육 강사의 모임인 인기남녀와 그리고 이제 진성 리더 그리고 럭셔리버스라는 가외 활동을 하고 있고 회사에서 인사 담당자로 있습니다. 제가 2014년 가을에 갑자기 이제 직장 한 15년 차 됐잖아요. 그래서 나는 누구지? 나는 왜 있지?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되지? 이런 고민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행복에 대한 책을 많이 읽기 시작했습니다. 그래서 근데 행복에 대한 정의가 다 다르고 다 느끼는 게 다르더라고요. 근데 페이스북 보시면 행복을 위해서 다 경쟁하더라고요. 내가 이만큼 행복해, 행복해. 그래서 행복이란 과연 무엇일까 고민을 하겠고요. 뭐 우리 오늘 저녁에도 할 건데 그 스카이캐슬 예서가 서울대 의대를 들어가면 과연 행복할 것인가? 그리고 정말 저희가 원하는 돈을 많이 벌면 과연 우리가 행복할 것인가? 좀 생각을 다시 한번 해봐야 될 문제가 아닌가 싶습니다. 각자 다르게 태어났으니까요. 예, 기네요. <laughs> 그래서 이제 자기가 타고난 그릇이 다 있다고 합니다. 누구는 사기 그릇, 누구는 유리 그릇 이렇게 태어났는데, 예, 그렇죠. 그 그릇에 맞는 용도로 사는 게 가장 행복한 게 아닌가 싶고요. 여러분들 우리 어른이 되면서 주위 사람들에게 내 이야기를 진정으로 얘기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? 다 가면 쓰고 이야기하지 않으신가요? 그런 경우가 많죠. 그래서 럭셔리버스 가사를 보면서 우리는 멋진 순간들을 기다리지만 황당한 순간들이 다가오고, 그리고 이런 것들은 다 힘든 인생은 없어, 럭셔리한 경험만 있을 뿐이라는 이 가사를 보고, 아, 제가 이 럭셔리버스라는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자, 이렇게 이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나를 알아가는 질문들을 통해서 이제 그런 모임을 시작을 하게 되었고요. 어떤 건 길고 어떤 건 짧네요. 네. <laughs> 네. 예, 안 넘어가네요. <laughs> 그래서 이제 2014년 가을에, 예, 이건 유독 기네요. 그래서 이 정말 촌스럽게 이건 내 생각이야. 나는 누구, 왜일까, 어떻게 살까, 무엇을 할 것인가, 잘 살고 있는 거죠. 이런 걸로 해서 럭셔리버스 1기를 모집하기 시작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좀 세련되졌죠? 오른쪽에 보시는 게 2018년에 8기를 모집을 하기 시작했고요. 여기서는 강점, 행복, 관계, 사명일, 가치, 죽음, 비전까지 함께 질문을 통해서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. 1년에 두 번 정도, 상반기, 하반기에 한 3개월 정도 이렇게 모임을 가지고 있고요. 그렇게 많은 분들이 오시면 이야기할 시간이 좀 줄어들기 때문에 한 6분에서 8분까지 이제 이야기를 좀 나누는 시간을 가지게 됩니다. 네, 제 준비를 덜 잘 못한 것 같아요. <laughs> 네, 그래서 홍대에서 이렇게 모이게 됐고요. 아마 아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이렇게 모이면 나는 누구이고, 아, 나는 이런 동기로 모이게 됐고, 나의 주요 관심사는 이거야. 럭셔리 버스를 타고 나서 난 어떤 게 좀 달라졌으면 좋겠어. 이렇게 서로를 좀 먼저 알아가는 시간을 좀 갖고요. 그리고 두 번째 시간에 이렇게 한 살부터 자기 나이 대순으로 자기 일을 좀 적어봅니다. 중요 사건들을 다 적게 합니다. 적고 나서 이때 받았던 영향들을 좀 적어보고요. 이 부분이 나한테 강점으로 되어 있는지 부정적인 건지 이런 걸 좀 한번 좀 정리를 해보는 시간을 좀 가졌습니다. 그러면 이렇게 네. <laughs> 그러면 이렇게 이제 인생 곡선이 나오게 되죠. 그죠? 인생 곡선이 나오면 내 인생의 굴곡과 변곡점이 좀 나타납니다. 그래서 아, 이 사건은 나한테 정말 중요한 사건이구나, 아니구나 이렇게 좀 느끼면서 서로 참 공감하는 그런 시간을 좀 갖는 시간을 갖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리고 이제 <laughs> 내가 보는 나, 그리고 타인이 보는 나를 이렇게 좀 설문을 통해서도 인터뷰를 통해서도 좀 나눠보는데요. 이때 좀 사람들이 상처를 받아요. 아, 나는 이렇게 생각했는데 넌 날 까칠하게 봤구나. 이런 식으로 좀 이런 것도 하고 있고, 제 프로그램이 정식 프로그램이 아니기 때문에 역술가님도 모셔서 특강을 합니다. 아, 사주는 이래요, 팔자는 이래요 이러면서 하는데, 그분이 운을 바꾸는 가장 중요한 것은 저기 보시는 말을 조심하고 음식을 절제하라. 이것만 하셔도 내 나쁜 운은 다 바꿀 수 있다라고 얘기하더라고요. 그래서 2019년도에는 항상 그렇게 좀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감사합니다. 네. 그래서 또 다른 시간에는 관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봅니다. 관계는 한 50가지의 문항을 가지고 서로 이제 사전에 이야기하는데, 내 삶의 최악의 인간관계는 누구였냐? 내가 인간관계로 고민한 적은 언제인가? 이런 부분들도 이야기하게 되고요. 그리고 혹시 여러분들 살면서 유서를 써보신 적 있으신가요?
지금 남겨진 사람들에게 유서를 써보는 시간도 갖습니다. 이분은 삶 속에서 신실한 것이 무엇인지 찾으며 살거라. 이런 유서도 썼고요. 이렇게 유서를 다 읽을 때는 뭐 그런 분위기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이렇게 좀 눈물도 흘리고 이렇게 되죠. 네. 감사합니다. <laughs> 자, 그래서 이제 3장 남았습니다. 이건 기억하고요. 이렇게 8기까지 하면서 가장 뭐 수혜를 본 사람은 저 같아요. 2014년부터 매년 두 번씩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저 자신에 대해서 계속 질문하게 되고 성찰하게 되고 뭐 그래서 이런 한 장으로 좀 정리할 수 있는 게 생겼고, 두 번째는 예, 넘어가셔도 됩니다. 두 번째는 어떤 세상에 대한 그 사람에 대한 깊이가 더 많아졌고요. 아까 퇴사를 많이 하셨다고 그러는데 퇴사하면 더 빛나는 인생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 어둠이 없다면 별은 밝게 빛나지 않습니다. 뭐 이런 부분도 깨우쳤고, 마지막으로는 저희 1기부터 8기까지 함께 만난 분들입니다. 이분들과 처음에는 나를 알아가는 여행으로 시작했다면 이제는 정말 친구에게 엄마 아빠에게 얘기하지 못한 정말 깊숙한 이야기까지 함께 나누다 보니까 인생 친구로 좀 그런 시간을 좀 갖게 되었습니다. 오늘 역시 뭐 준비를 많이 한다고 했지만 잘 못한 것 같긴 하지만 괜찮습니다. 그래서 이런 럭셔리 버스라면 인생의 한 중간쯤에 한번 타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